이곳은 우리 가족이 사랑하는 소돌해변입니다. 이날 서울 경기 지역은 엄청 더웠는데 여기 강원도 바닷가는 밤에 서늘할 정도로 시원했습니다. 하늘도 흐리고 파도도 너무 심해서 물에 들어가기는 힘들겠다고 생각했는데 처음엔 얼어 죽을 듯이 차가웠던 바닷물이 나중에는 따뜻하게 느껴졌네요. 이날은 하늘이 흐려서 바다색이 좀 아쉬웠지만 파도가 세게 불어서 놀기에는 오히려 재미있었습니다. 와이프와 막내 녀석은 올해도 어김없이 조개잡이에 빠져 있네요. 파도가 너무 세서 모래에 무릎이 다 쓸려서 아플 텐데도 나올 생각이 없어 보입니다. 작년 여름에는 조개를 어마어마하게 잡아서 올해는 어떨까 궁금했는데 치알이 엄청 굵은 조개들이 바다에 널렸네요.
작년에 이만한 거 몇 개 없었거든? 애들이 이제 컸나 봐. 와, 아니 지금도 발 밟았는데 바로 밑에 있네? 그냥 나오잖아. <laughs>
2시간 동안 잡은 조개가 제일 큰 냄비에 한가득이네요. 오후가 되니 해가 다시 나타나서 물놀이 용품을 말렸습니다. 와이프는 여기가 천국이라고 합니다. 이렇게 좋을 수가 없다네요. 1년 사이에 소돌해변에는 깔끔한 펜션이 늘어나고 최근에는 편의점도 새로 생겼네요. 이제 해도 나오고 물놀이하기 딱 좋은 시간인데 예약해놓은 야영장이 있어서 그만 떠나야 했습니다. 물놀이 후 모래를 처리하는 게 정말 번거롭긴 하지만 그래도 여름에는 바다가 최고라는 생각은 변함없네요. 아쉽지만 이 아름다운 풍경을 뒤로하고 다음 목적지로 향했습니다.
C7 끝까지 가.
이곳은 오대산 국립공원에 있는 소금산 야영장입니다. 강릉에서 바다를 즐기고 나서 30분을 달리면 이렇게 산과 계곡이 있는 오대산에 도착할 수 있는데요. 국립야영장이라 가격도 저렴하고 시설도 깨끗했습니다. 여기는 카라반 사이트 9개가 있는 시구역인데요. 경사가 심한 편이라 레벨러가 꼭 필요합니다.
있네. 조개잡이 저 캠핑카 자리 여기 일반 차도 봐봐. 저 밑에 식당 가보면
먼저 야영장 옆을 흐르는 계곡부터 가봤습니다.
저쪽에 다 식당 가고 편의점.
계곡 위에는 작은 출렁다리가 있네요.
여기는 춥다.
아, 저쪽에서.
우와. 우와.
물소리가 아주 시원시원합니다.
오대산이.
그럼 이쪽에 주차해놓고 여기서 놀아도 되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이제 가보면 알지.
다리를 건너서 식당가와 주차장으로 가봤습니다.
야, 없어. 근데. 편의점도 크네.
와, 엄청 크네.
일단 편의점이 있어서 마음이 편안하네요.
그렇지,
등산로와 계곡이 잘 정비되어 길이 깨끗하고 건물들도 하나같이 새 것이었습니다.
화장실도 여기서 봐도 깨끗해 보이네.
오, 새로 지어 깨끗해 보이네. 위치는 참 좋은데? 저기 계곡 있고, 식당 있고, 편의점 있고, 화장실 있고.
무료 개방이라고 써있네.
아마 원래는 아까 거기 써있는 것처럼 강릉 산불 때문에 이제 사람들 다녀오라고 무료로 지금 하고 있나 봐.
주차장은 원래 유료였는지 주차바가 설치되어 있었지만 현재는 무료 개방 중이었습니다. 강릉 산불 이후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서라고 하네요.
여기 보통 강릉 쪽에는 캠핑카 말고 한동안은 욕 안.
뭐 여기 와서 뭐 자도 되겠다.
그러게. 소돌해변 어차피 또 올 거니까 여기서 또 오면 되지.
오대산 국립공원 동쪽 지구에 있는 소금강은 작은 금강산을 보는 듯하다고 소금강이라고 합니다. 울창한 숲과 기암들 사이로 얼음장 같은 계곡물이 흐르는 곳으로 등산로를 따라 식당암, 구룡폭포, 노인봉까지 갈 수 있다고 하네요. 여기 소금강산 이 주차장은 넓은 부지에 깨끗한 화장실도 있고 편의점과 식당과 계곡까지 있으니 시원하게 하루 놀다 가기에는 딱입니다.
식당가를 가로지르니 계곡으로 가는 예쁜 길이 나오네요.
아우, 여기 깊어 보인다, 여기는. 우리 수준은 요런 데, 요 찰랑찰랑한 요런 데가 우리 수준이야.
너무 시원한 물소리에 아래로 내려가 봤습니다.
우와!
차갑지?
와, 엄청 차갑네.
엄청 차갑지? 바다랑은 다르지?
와, 물놀이 여기서 해야 되는 거야.
동해바다에서 이미 물놀이를 하고 왔기 때문에 계곡물에 몸을 담그지 않았지만 너무너무 차가워서 물에 들어갈 엄두도 안 났네요.
일단 폭이 넓고 완전 너무 다 새로 한 거야, 바위랑 다 새로.
간신히 발만 담궜는데도 정말 차갑고 시원했습니다.
미끄럽지도 않아?
바위에 이끼도 없어서 미끄럽지도 않고 너무 맑고 좋네요.
나중에 오자.
내일 놀다 갈까? 내일 놀다 가도 되겠다. 여기. 그렇지 아무래도 여기 괜찮다.
중간중간 물놀이 할 수 있는 포인트가 여러 군데 있고 너무 깊어서 위험한 곳은 출입을 통제하고 있었습니다. 해 있을 때 이른 저녁을 먹으려고 캠핑카로 돌아갔습니다. 야영장에 왔으니 당당하게 고기를 구워줘야죠. 맞은편에는 아이들과 캠핑을 온 젊은 부부가 있었는데
우리도 저렇게 젊은 엄마 아빠였는데, 그래서 우리도 고등학생 같은 엄마 아빠였는데.
와이프가 옛날 생각이 나나 봅니다.
아, 여기 앉을래?
We flow together like an ocean,
어. 마늘 볶음인데?
every low and every high. And I would have you any way, dear, any way your heart,
저녁 식사 후에는 야영장을 한 바퀴 돌아봤습니다.
even if you had to leave me.
이곳은 방갈로처럼 되어 있는 자연의 집인데 에어컨도 있고 작지만 너무 예쁘네요.
We are apart. I will keep you in my heart, and I wouldn't change
설거지는 여기서 하는 거야?
응.
even if
여기는 일반 영지입니다.
여기는
차는 그러면 딴 데 세우고 여기다가 텐트 치는 거야?
여기 주차장 있잖아, 그 뒤에.
조명 있고 저기 있고. 아유, 팔이.
소금산 야영장에는 대여하는 카라반도 있네요.
I've never known a brighter sunset.
이 건물에는 샤워장과 관리사무소가 있습니다.
I never thought it could be better until I saw it.
야영장 초입에 있던 이곳이 자동차 영지네요.
Even when we are apart, I will keep you in my heart. I will hold
정말 오랜만에 불멍도 해봤습니다. 저는 생각보다 더워서 못 앉아 있겠는데 와이프는 좋다고 발까지 불을 쬐고 있네요.
그러고 왔어?
I will love
전화를 하지.
오랜만에 화끈한 여름밤을 보내며 이번 영상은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I were the king.